안녕하세요, 쎄바스챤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린이기타교본 제오십육 강 페이지 구십 페이지 되겠습니다. 작곡가 미상의 곡인데 고양이 춤. 아, 이름이 낯설었는데요. 멜로디는 귀에 좀 익숙한 것 같아요. 간만에 신나는 곡 한번 달려보시죠. 알레그레로니까 알레그로, 알레그로 좀 부지런히 신나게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사분의 이 박자고요. 라시 슬러, 슬러가 있습니다. 라시, 라, 아, 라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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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솔 좀 연습을 하시고요. 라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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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솔, 도, 솔, 도, 도, 솔, 도, 솔, 도, 라솔, 도, 솔, 도, 솔, 도, 라솔 하고 미, 도, 라, 도, 솔, 시, 시, 라솔, 솔, 시, 시, 라솔, 솔, 시, 시, 라솔, 솔, 시, 라, 시, 도, 도, 솔, 도, 솔. 그렇죠? 라솔. 그 다음에 좀 리듬이 바뀌죠. 미가 추가되죠. 미, 높은 미. 개방에 치시면 됩니다. 도미, 솔, 도, 솔, 도, 라솔, 도미, 솔, 도, 솔, 도, 라솔, 도미, 솔, 도, 미, 솔, 솔, 도. 여기 좀 문제가 어렵죠? 이것도 연습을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 딱 포지션을 휙, 포지션이 아니라 자세를 촥촥촥촥 바꾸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도는 짚고 계시고요. 도를 기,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도시면 되죠. 그 다음에 레라, 시솔, 시솔, 라솔. 이 슬러가 바뀌었죠. 라솔, 레라, 솔, 시, 솔, 시, 라솔, 레라, 솔, 시, 솔, 시, 라솔, 레라, 솔, 시, 솔, 솔, 시, 도미, 솔, 도, 솔, 도, 라솔. 그리고 어, 쿵짝쿵짝 리듬이 들어가죠. 도, 솔, 도, 미, 도, 솔, 도, 미, 솔, 솔, 도, 미, 도, 솔, 도, 미, 솔, 솔, 도, 미. 일 번은 계속 잡고 계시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누르시면 되죠.
하고 도, 시, 도, 도샵, 도, 시, 도, 도샵 살짝 고음줄에 아이엠에이를 얹어놓고 치시면 mute가 됩니다. 레 하고 솔, 시, 파, 레, 솔, 시, 파, 라, 솔, 레, 솔, 시, 파, 라, 솔, 시, 파, 레, 솔, 시, 파, 라, 솔, 시, 파, 레, 도샵, 레, 레샵, 미, 솔, 도, 미, 솔, 도, 미, 라, 솔, 도, 솔, 도, 솔, 도, 라, 솔, 도, 솔, 도, 솔, 도, 라, 솔, 라, 미, 도, 라, 도, 솔, 시, 시, 라, 솔, 솔, 시, 시, 라, 솔, 솔, 시, 시, 라, 솔, 솔, 시, 라, 시, 도, 미, 솔, 도, 미, 솔, 도 하면 되죠. 맨 마지막에 엔딩 두 마디 정도는 조금 점점 느리게 리타르단도를 하신 도 좋을 것 같아요. 하셔도 어, 곡이 어렵지 않으니까요. 간단히 에, 좀 천천히 연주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슬로만 열심히 잘 리듬감 살리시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니다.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